이사야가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즉 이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가리킵니다. 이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회개하는 공동체적인 회개 기도거든요. 우리 모두가 그 예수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희롱하고 때리는 그 대제사장의 죄, 그것이 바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고요, 저와 여러분들의 죄입니다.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죄요. 이사야가 예언한 이 예수님에 대한 말씀은 우리와 상관없는 말씀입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정말 귀하게 여기고 계신가요? 그 무엇보다도 더 예수님을 소중히 여기고 계세요? 우리가 이 죄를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죄요. 예수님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죄요. 그것이 대제사장의 죄가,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죄가 바로 우리들의 죄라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에게서 얼굴을 가리면서 예수님을 멸시했죠. 예수님을 희롱하면서 때리고 욕을 했죠. 지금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일과 우리가 상관없습니까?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그 무엇보다도 더 귀하게 여기고 계십니까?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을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그 간절한 갈망, 간절한 기도는 그 예수님을 더 아는 것, 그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갈망하고 있지 않다면요. 예수님을 간절히 구하고 있지 않다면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우리가, 또 말씀을 듣고 지킨다고 하는 우리가 지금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고 욕하는 대제사장과 다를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똑같죠. 우리가 예수를 정말 소중히 여기지 않고 간절히 간절히 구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도 대제사장처럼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예수님을 실제로 희롱하고 때리고 욕하고 짓밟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그를 멸시하고 무관심하고 조롱하고 짓밟고 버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죄를 회개하기를 원합니다.